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떠가지고요. 영상을 안 만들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을 긴급하게 만듭니다. 저는 지금 불확실성 때문에 제가 월요일이나 화요일 뭐 지표 나올 때까지 매매를 금하시라고 했는데요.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지금 현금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인데요. 저는 숏 포지션 가지고 있는 거 치토스 다 익절을 했습니다. 익절했어요. 없죠? 포지션 없죠? 그리고 저는 이거 21,000달러로 지금 솔직히 비트 롱을 치고 싶은데 지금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지금 현물하고 인버스 테더 마켓의 프리미엄 차이도 너무 나고, 일단 각서라고 얘기를 드리면은 그 svb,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 때문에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뭐 파산 신청을 했고 붕괴 속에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근데 fed 연준은 월요일 긴급회의를 개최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딴 거 필요 없어요. 여기서 무슨 연준이 무슨 구제를 해준다? 뭐 구제를 해줄 뭐 이쪽에서는 뭐 권한도 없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사람들이 더 악화시키지는 않지 않을까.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내일 회의가 그래도 어떤 방식이던 간에 시장을 좀 견인해주는, 시장을 좀 살려주는 방식의 어떤 멘트를 3월 22일 날 FOMC에서는 사실상 25bp가 나오지 않을까. 50bp 인상하기에는 너무 큰 게 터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맹목적인 숏은 좋지 않습니다. 저는 일단은 상방에 살짝 더 무게를 두면서 시장을 보고 그 다음에 베팅 들어가면 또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